별것 아닌 것 같은 상품이나 책이 공전의 히트를 기록할 때가 있습니다. 천로역정이라는 책이 꼭 그랬습니다. 그 책의 저자 존 번연조차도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하면서 소심하게 출판했던 책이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놀라웠지요. 성경 다음으로 가장 많이 팔린 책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이백여 개의 언어로 번역이 되었습니다. 그 책이 영국에서 출판된 지 꼭 이백 년 되는 해에 우리나라에서 게일이라는 선교사 부부에 의해 출판되었습니다. 천팔백구십사 년의 일입니다. 지금으로부터 백이십팔 년 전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좀 낯선 텬로력뎡이었습니다. 시대가 꽤 흘렀다는 것을 알겠지요? 그 책에는 마흔두 개의 삽화가 들어갔습니다. 그 중 하나가 기독도가 기도하다라는 제목의 삽화였습니다. 지금으로 치자면 크리스찬이 기도하다, 뭐 이쯤 되겠지요? 기도하는데 악귀들이 가득합니다. 그런데 그 정도 상황이 아니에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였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섬기는데도 불구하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크리스찬이 나아가야 했다는 것입니다. 왼편에는 도랑이 있어요. 이 도랑이 참 깊습니다. 험해요. 오른편에는 수렁이 있습니다. 한번 빠지면 나올 수 없는 그런 위험천만한 수렁이었습니다. 아무 할 것이 없어서 그저 기도뿐이다. 그런 고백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라는 것이지요. 아무튼 우리나라의 천팔백구십오 년 성도들의 환경 아니었을까요?
천팔백구십오 년은 특별한 해였습니다. 그 해에 농민 혁명이 일어났고 명성황후가 시해당했으며 그 이전 해에 청일전쟁 일어났는데 그 어려움이 계속되고 있는 터였습니다. 사회가 불안했고 나라 안팎이 어수선했습니다. 당연히 사람들의 삶이 팍팍했지요. 민심이 흉흉했습니다. 그러한 시대, 그러한 상황, 우리나라에도 그 책은 히트를 쳤을까요? 물론입니다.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길선주라는 분, 이분이 그 책을 읽고 개종했습니다. 후에 어떻게 됩니까? 목회, 목회자가 되지요. 목사님이 됩니다. 평양 대부흥 운동의 주역이 되며, 그리고 우리나라 최초의 목사님 또한 되지요. 이분이 삼백팔십여만 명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삼천여 명에게 세례를 주었으며 육십여 개의 교회를 개척했고 팔백여 명의 목사, 전도사, 장로를 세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한 분만 그렇게 영향을 끼쳐도 대단한 것 아니겠습니까? 기독교 역사, 한국 역사에 큰 획을 긋는 그런 책일 것입니다. 근데 거기에서 끝이지 않고요. 이 책은 또 이상재, 이승인, 이승만, 이원근, 유성준, 김종식 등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대단할 그런 독립투사들, 일제시대의 독립운동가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끼쳤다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는 거 사실입니다. 도대체 어떤 책이기에 이런 역사를 일으켰습니까? 사실 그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복음을 좀 더 길게, 이해하기 쉽게 우화적으로, 문학적으로 제시한 것뿐이었습니다. 좀 두꺼운 전도 책자라고 말할 수 있겠지요? 실은 그렇기 때문에 능력과 역사가 없을 수 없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최고의 감동 스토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성도들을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신다. 그래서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는 이야기 자체가 바로 최고의 감동 스토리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영혼의 울림이 있고 변화가 있게 합니다. 그런데 관건은 그 사실에 푹 잠기는 것입니다. 노래가 되었든 그림이 되었든 책이 되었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독생성자 보내주셨다, 그 사실을 잘 전달하며 그리고 묵상토록 하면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문학, 예술, 그런 푹 잠기도록 하는 장치가 좀 필요한 것 뿐이지, 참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 영혼의 아름다운 이야기, 우리 생명을 소생케 하는 그 이야기에 마음을 두기만 하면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금방 소개했던 기도하는 기독도, 기도하는 크리스찬과 같은 상황에, 그런 처지에 한 사람이 나옵니다. 다윗이에요. 다시 한번 기도하는 기독도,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의 상황을 혈로력경에 따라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정말 절망의 현실입니다. 게다가 왼쪽에는 도랑, 오른쪽에는 수렁, 빠지면 죽는데 그 가는 길이 외길이고요, 협착해요. 그리고 어쩜 가도 가도 끝이 보이지 않는지요. 칠흑 같은 어두움입니다. 악귀들이요, 직접 덤비지는 않습니다. 그 이전에 기독도가 이 칼날로 가차없이 마귀의 한판 전쟁에 승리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들어선 겁니다. 그게 신앙일 수 있지요. 신앙생활일 수 있지요.
직접적으로 악귀와 이 마귀가 공격하는 것은 아니지만 참으로 집요하게 달려듭니다. 계속해서 너는 끝이야. 너는 할 수 없어. 끝난 거야. 그런 이야기를 마음에 확신이 되도록 들려줍니다. 저 밑에 지옥문에서 신음소리들이 크게 또한 들려옵니다. 두렵도록 번쩍번쩍하는 그런 불꽃들이 밑에서부터 솟구쳐오는 거예요. 이런 환경적으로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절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 오늘 본문의 다윗의 모습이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에 보게 되면 많은 대적이 있었다 했습니다. 육 절에 보면 그 많은 대적이 얼만큼 많은가 가늠할 수 있는데 천만인이라고 그랬어요. 중요한 것은 그 대적 가운데 가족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읽었는데 이 본문에는 표제어가 붙어 있습니다. 아들 압살롬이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올 때 지은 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로 이 표제어도 한 절로 칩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구 절까지겠지요. 우리는 일 절부터 팔 절을 읽었습니다만 그들은 이 표제까지 쭉 일 절로 치니까 구 절. 그만큼 중요한 표제 아니겠습니까? 아들이 죽이려고 해요. 우리가 그 정도는 아니지만 때로는 가족의 오해가 마음을 무겁게 할 때가 있잖아요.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나의 부모가, 나의 자녀들이 참으로 힘들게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절체절명의 위기가 있다면 가족들이 무엇보다도 본인을 이해 못했으며 그 가운데 압살롬은 죽이려고 달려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게 외부적인 대적들이 가득해도 마음이 든든하고 내가 할 수 있다, 그런 마음이면 이길 수 있지요. 그런데 다윗은 마음이 무너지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신발도 못 신고 야밤도주하면서 울며 그렇게 자신의 성을 떠났던 터였습니다. 천로역정의 기독도, 그 역시도 그려지는 모습을 보면 참 안타까운 상황이다 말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 하면 이 기독도에게, 이 크리스찬에게 악귀가 교묘한 꾀를 썼는데 마치 기독도의 목소리같이 그 내면에 하나님을 향한 비난과 저주가 쏟아지도록 했다는 거예요. 실은 악귀가 그렇게, 악한 영이 그렇게 한 것인데도 불구하고 기독도는 야, 내가 어찌 된 이 처지인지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며 비난하고 있구나, 그러면서 스스로 절망하고 무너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다윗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사 절에 보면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오 절에 보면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실은 하나님의 그 큰 사랑, 하나님의 감동 스토리에 푹 잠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사 절 하반절에 보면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그랬어요. 이 성산은 지리적으로 장소적으로 예루살렘 맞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있었던 어떤 내용이 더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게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를 들려준 것입니다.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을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며 이스라엘 백성뿐만이 아니라 전 인류를 위하여 오시고 죽으시며 부활하시며 승천하실 것까지 다 말씀해 주신 거예요. 어디서요? 성산에서.
시편 백십 편 일 절에 보게 되면 그 사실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을까요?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아멘. 바로 다윗의 시입니다. 그런데 그 시 가운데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즉 백십 편 일 절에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하는 그 주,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것이고 다윗을 위하여서 그리고 성도를 위하여서 그렇게 돌아가시며 부활 승천하실 것을 잘 알고 있다는 고백입니다. 중요한 것은 성산을 보면서 이 다윗은 그 사실, 그 감동 스토리에 푹 잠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산을 얼마나 바라봤을까요? 그럼 떠나오는, 그래서 완전 방향을 돌아서 지금 뒤로 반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그런 어려운 시기이지만 계속 뒤를 돌아보면서 성산 한번 보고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감동 스토리를 마음에 새기고 또 새겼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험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이 거기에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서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올 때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래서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해 보내주셨다, 이 사실을 잠깐 생각하시는 분 있으십니까? 그러면 그분은 반드시 백전백패합니다. 이길 수가 없어요. 다윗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따라서 자기를 그토록 사랑하기에 현실 가운데서도 영혼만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의 문제도 이기게 하실 것을 확실히 깨닫고 알고 믿게 됩니다. 그 정도 될 때까지 푹 잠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읽은 대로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이야기가 자신의 이야기를 끌고 간다는 것, 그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 고속도로 상에서 어, 재밌는 광경을 보았습니다. 아주 큰 차가 퍼진 거예요. 아, 그런데 견인차가 오는데요, 그 차보다 훨씬 더 큰 차가 오더라고요. 아, 견인은 다 그렇게 하대요. 더 큰 차가 와서 견인해 가더라고요. 자, 우리 스스로가 우리 삶의 이야기, 때로는 너무 힘들다, 너무 어렵다, 너무 비참하다, 그렇게 판단하면서 아주 큰 이야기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이야기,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보내신 그 사랑의 이야기에 비하면 아주 적은 이야기일 뿐입니다. 놀라운 것은 그 큰 이야기가 우리의 적은 일상의 이야기를 견인해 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성도라면 그 사실에 대하여서 푹 잠길 정도로 생각하고 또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육 절에 보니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아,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 승리케 하신다, 여기까지 나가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가 그렇게 담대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다시 천팔백구십오 년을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어려웠다고 그랬잖아요. 정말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백이십팔 년이 지나갔습니다. 우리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형편이 비교할 수 없, 할, 할 수 없을 만큼 좋아진 거 사실입니다. 세계가 부러워할 만한 경제 성장을 이루었고요. 곳곳에서 감탄할 만한 성취를 또한 이루었습니다. 우리 스스로 뿌듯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절망과 낙심의 골짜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여전합니다. 악귀가 여전하기 때문이지요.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으며 성도에게 달려들기 때문이지요. 그런 면에서는 바뀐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길 수 있어요. 다윗이 이길 수 있는 모범을 보였듯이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를 기억하면 됩니다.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또 다른 감동 스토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에 참으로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를 기뻐하시는 거예요. 기뻐하시면서 새로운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새롭게 조성하시면서 하나님과 우리가 또 다른 삶의 감동 스토리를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들은 승리했어요. 저와 여러분들도 승리할 줄 믿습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말씀드렸듯이 고난주간의 시작입니다. 잠깐이지만 하나님의 감동 스토리의 크라이막스를 생각해 보십시오. 칠 절에 보게 되면 원수의 뺨을 치신다 했는데 원수를 어떻게 징벌하시며 제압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독특한 플롯, 하나님의 아주 탁월한 방법으로 행하지 않으셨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죽는 것입니다. 고난을 받고 죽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살려주는 방법입니다. 인류를 구원케 하는 그런 방법이지요. 구약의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되리라고 계속 말들을 했습니다만 실제로 그런 현실이 전개될 때 죄송하지만 사람들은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사랑이 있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죄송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하는 제자들까지도 반신반의했습니다. 죄송하지만 대부분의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그 사랑의 감동의 스토리를 완성하셨습니다. 힘이 드십니까? 고난 중에 있습니까? 그렇다면 바로 하나님의 그 감동 스토리 거기에 마음을 두십시다. 그리고 내 삶의 스토리가 그 안에서 작은 이야기로 승화될 것을 확신하십시다. 그러면 됩니다. 그러면 승리합니다. 넉넉히 이깁니다. 감동 스토리로 향하십시다. 다윗같이, 전번영같이, 길선주를 비롯한 이 땅의 신앙의 선배들같이 그렇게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